생각해보니까 1997년 때부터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대학 다닐 때 처음 미국에 갔을 때랑, 그리고 뭐 어학연수도 갔었고 미국 종단도 이렇게 했었고, 그리고 유럽 갔을 때 아, 여행을 이렇게 다니면 되게 좋겠구나 생각해서 졸업 후에는 여행 관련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는데, 그래서 졸업하고도 여행사에 취직을 해서 한 15년 여행사 다니고 2008년에 저희가 나와서 여행사 법인을 만들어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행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학주라고 하고요. 유럽 맞춤 여행 컨설팅을 하고 있고요. 요새는 이제 패키지보다는 개별 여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유럽을 설계하고 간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대부분 안 가본 지역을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를 통해서 이렇게 본인이 막 여러 루팅으로 연구하다가 결국은 저희한테 다시 문의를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맞춤 여행 컨설팅을 어떻게 해드리냐면, 처음에 문의를 오시면 그 고객님의 니즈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 원하는 방향, 원하는 색깔을 파악을 한 후에 저희가 일정을 같이 다듬습니다. 도시를 추가하고 빼고 이런 걸 서로 논의를 해서 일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일정이 어느 정도 아웃라인이 되면 항공권을 끊어드립니다. 출발 날짜, 도착 날짜에 맞춰서 편한 항공권을 끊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게 완성이 되면 호텔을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세스가 최종 일정이 다 되면 출발 전에 미팅을 해서 자세하게 호텔 가는 법, 기차 타는 법, 그 다음에 뭐 소소한 것까지 식당 가서 어떻게 메뉴를 주문해야 되고 또 주의할 점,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이 도시는 뭘 해야 될지를 하나하나 만들어 드리니까 훨씬 더 좋아하시고, 원하는 호텔 위치, 그 다음에 어떤 동선, 이 동선을 짜드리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효율적인 동선을 짜드려서 가장 합리적으로 여행할 수 있는, 결과적으로는 손님들이 모르시는 항공권을 어떤 순간에 어떻게 빨리 끊어야 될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스위스 파리를 간다고 하면 대부분 그냥 스위스 먼저 들어갔다 파리를 나온다든지 해야 되는데, 안 됐을 경우에는 파리를 먼저 들어갔다 스위스에서 나와도 되는 거거든요. 또 혹 이태리를 간다 그러면 뭐 꼭 로마에서만 안 나오고 밀라노에서 나와도 돼요. 이런 동선을 효율적으로 만들어 드리면 항공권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컨설팅 비용을 내더라도 훨씬 더 세이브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고, 호텔적인 부분도 막연한 호텔이 아니라 제가 자본 호텔 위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실한 호텔들, 그 다음에 조식이 어떤지, 그 다음에 호텔의 컨디션이 어떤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저희가 100% 이상 충분히 만족도를 드린다는 게 저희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 매력 포인트는 저희는 이제 맞춤 여행 컨설팅을 할 수 있다는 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한 벌써 만 25년, 26년째 할 수 있는 게 그동안 유럽도 한 100회 이상 다녔을 거고, 횟수는 세보진 않았지만 수십 차례 유럽을 가면서 갖고 있는 노하우, 그리고 많은 손님을 만난 것들, 그리고서 느낀 것들, 그리고 동선을 짰을 때 어떻게 좋아하는지, 그리고 기차를 탔을 때도 어떤 시간에 이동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었던지 이런 걸 제가 다니면서 고객님의 동선을 파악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이게 농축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정말 저의 전문성을 가지고 이 만들어 드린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자신감을 갖고 또 고객님들한테 제가 가본 호텔, 먹어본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훨씬 더 좋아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 지인이 여행을 유럽을 가신다고 해서 짜드렸는데 정말 처음 유럽을 가셨는데 걱정이 너무 많으신 분이에요. 이제 사람마다 성향이 틀리겠지만, 그래서 처음 유럽을 가시다 보니까 언어적인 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데, 가족여행을 세 분이서 엄마랑 아빠랑 딸이 가셨는데 제가 이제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카톡을 넣어드렸어요. 오늘 아침이면 유럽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보통 7시간, 8시간 차이가 나니까 아침에 일어나셨으면 좋은 아침입니다 하고, 오늘은 이렇게 스위스 체르마트 넘어가는 시간이니까 기차 몇 시에 타시고 몇 시에 어디에 내리고 하니까 여기에 잘 맞춰 가시고, 여기서 내리면 동선이 왼쪽으로 가셔갖고 일로 올라가면 호텔입니다. 그러면 저는 많이 다녔기 때문에 그 동네가 눈에 훤히 보이거든요. 그런 걸로 해드리면 훨씬 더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가 그냥 야, 이거 아바타다, 내가 아바타처럼 움직일 수 있었구나 하는 거에서 너무 되게 좋아하셨습니다.
카톡으로.
예, 카톡으로 저희가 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되게 지금 뭐 그냥 무료로 해드리는데 그 시간에 맞춰서 딱딱 맞춰드리는 게 일하다 보면 또 놓칠 수도 있는데 되게 신경을 쓰는 부분이 많아서 현재는 무료로 해드리는데 워낙 또 사람들이 많아지면 이거를 다 유료화로 해서 정말 필요한 분들한테 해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또 무료인가요?
남편이랑 여행 갔는데 네가 늦게 나와서 이걸 못하지 않았냐 이렇게 되면 싸움이 되기 때문에, 아, 늦을 수도 있지, 그래도 조금 이해해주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있으면 편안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저희가 여행하면서 중요한 게 마의 3일째가 있습니다. 왜 그러면 시차도 안 맞고 이런 게 있어서 3일째는 꼭 주의하십시오. 왜 그러면 피곤하고 이럴 때가 3일이 지나고 그러면 좀 시차도 적응되고 하는데, 그럼 만족하는 마음을 항상 갖고 가시라고 마인드 컨트롤 꼭 해드립니다. 그러면 현지에서도 꼭 그거를 조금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가지고 여행 가시어서 고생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는 정말 좀 좋은 정보를 드려서 정말 귀중한 시간을 들여서 여행을 또 유럽을 가시는데 좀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가셔가지고 여행을 하시면 그런 걸 봤을 때가 좀 제일 마음이 아픈데, 여행하면은 늘 많은 것을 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보고 가서 많이 먹어야지, 또 뭘 해야지, 하루에 아침부터 일어나서 뭐도 하고 분주하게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좀 여유로운 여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좀 더 좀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자랑 진실된 마음은 언제나 통한다, 진실되게 살자, 이 두 가지를 항상 생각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목표요. 제가 좋아하는 여행 일을 하고 있으니까 요새는 그 고객분들한테 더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더 잘 만들어 드려야 되고, 제가 더 많이 알아야 되고, 준비를 많이 해드려야 되겠구나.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처음 유럽 가시는 분들도 많고 돈도 많이 들이는 거고, 정말 가족 넷이 여행을 가려면 정말 큰 돈 들여서 가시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한테 정말 잘해줘야겠구나. 그리고 그분들의 추억을 만들려 드리려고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진실되게 잘 해드려야 되겠구나. 이런 게 저의 사명이고 저의 어떻게 보면 비전이고 꿈인 것 같습니다. 여행은 행복이다. 항상 여행을 생각하면 두근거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 아닐까. 그래서 여행은 행복이다.
여기가 지금 베른입니다. <laughs> 사실 결혼 준비 때문에 사실 유럽 여행도 사실 처음이고 아무런 지식이 없었는데 정말 너무나도 좋은 여행 플랜을 가지고 여행을 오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즐겁게 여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